지난달 22일 새벽 동대문 제일평화시장에서 난 불로 800여 명의 상인들이 큰 피해를 봤습니다. 현재 상가 지원과 정상화 방안이 속속 마련되고 있는데요. 중구청이 최근 설명회를 열어 지원 계획과 피해 복구 일정을 밝혔습니다. 보도에 지혁배 기자입니다.
화재가 난 지 나흘째 제일평화시장 상인들이 건물 앞에 모였습니다. 점포 상황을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일시 출입이 허용된 겁니다. 먼저 상품의 상태를 살펴보지만 역시나 건물을 가득 채운 연기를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매캐한 냄새와 함께 그을음이 앉아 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건물이 개방이 된다면 이 다른 층들은 바로 장사가 할 수 있게끔 될 수 있겠다 생각은 했는데 지금 물건 상태는 다 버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냄새도 굉장히 지금 심하네요, 지금.
1층부터 7층까지 1,000개가 넘는 점포와 창고가 있는 만큼 피해 규모는 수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 중구청이 지원 계획과 시장 복구 일정을 상인들에게 설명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제일평화시장 상인들의 단일 요구안을 만드셔야 됩니다. 정부 당국에 요구하는 안, 특히 관리단과 지주에게 요구하는 단일안을 만드십시오.
구는 모두 50억 원의 시설 복구비를 확보해 내년 2월 중에는 입주할 수 있도록 건물주, 관리단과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기간마다 차이는 있지만 피해 상인을 대상으로 440억 원을 배정받아 1.5에서 2%의 저리에 최대 9년까지 장기 융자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점포당 200만 원의 긴급 복구비를 지원합니다.
점포 200만 원 창고는 어마어마한 물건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피해 보상이나 이런 것들은 액면 그대로 나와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구청에서 가서 이제 현장 확인을 한다 그랬는데 그 물건 뺀 사람들은 물건을 이제 뺀 사람 가게가 이제 점포가 비어 있을 거 아닙니까?
중구청은 이달 중 화재 피해 돕기 알뜰 판매장을 운영하는 한편 겨울을 대비해 DDP 패션몰 지하 1층 주차장 등 건물 내 임시 영업장 설치 방안에 대해 상인들과 협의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